아이들에게 좋은 의자를 사줘야 되는 이유는요, 우리 아이가 예쁘게 크기 위한 거다. 한마디로 말씀드리면, 자, 예쁘게 큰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보기 좋게 큰다는 의미도 있지만 건강하게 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요즘 자라는 애들은 이 급성장 시기가 굉장히 이제 빨리 오거나 혹은 많이 급성장을 하는데요. 이때 이 의자의 높이가 잘 안 맞아서 우리 애기는 벌써 이만큼 커 있는데 이 의자는 아직도 초등학생 의자인 거죠. 그러면 자꾸 이제 자세를 구부리게 되거나 자세가 좋지 않게 되고, 그러다 보면 또 성장에도 방해가 되고 통증을 호소하죠. 그럼 또 이 통증이 아, 이 성장통인가 하고 간과하시기 쉬운데, 알고 보면 이 체형이 갑자기 크면서 나하고 이 사물이 안 맞는 거죠. 그 사물에 의한 인지가 몸에서 빨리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통증이 있는데 이거를 모르시고는 넘어가시면은 컸을 때 자세가 이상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 그 자세 때문에 체형도 이상하게 되고 20대부터 디스크가 생긴다든지 이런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자라는 애들한테는 좋은 의자를 사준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요, 이 높낮이가 좀 조절되고 이 아이의 성장에 맞춰서 바꿔줄 수 있는 의자가 좋은 의자입니다.